안녕하세요, 뉴리다입니다. 네, 제가 오늘 들고 온 쿠션은 짜잔! 클리오 킬커버 메쉬 글로우 쿠션. 이거를 들고 왔습니다. 브이디엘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해주시는 쿠션이 이 킬커버였어요. 그럼 일단 뜯을게요. 네모나고 핑크핑크한 리필도 포함되어 있네요. 저는 색상을 리넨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클리오 같은 경우는 진짜 예전에 킬커버 완전 초창기 때 그때 써보고 그 다음에는 구매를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픈하면은 여기도 핑크핑크. 일단 퍼프가 물방울 모양 퍼프네요. 그래서 여기가 코 옆에 사이사이에 엄청 잘 들어갈 것 같은 디자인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엄청 부드러워요. 약간 이 부드러움이 미샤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위에는 메쉬망처럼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느꼈을 때는 왠지 얘가 양 조절을 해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럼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퐁퐁퐁 들어가는 느낌이 이게 너무 좋은데요? 그러면 일단 색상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꾹 눌러서 와, 이거 진짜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거. 음. 그다음 이쪽에 쓱. 저는 붉은기가 많기 때문에 노란기 도는 컬러로 선택을 하는데 이것도 엄청 이쁜 컬러일 것 같다라는 제 느낌이 이제 오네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와, 이렇게 했을 때 엄청 고르게 묻어나네요. 살짝 묻혔는데. 그러면 여기 음, 확실히 이 퍼프가 양 조절을 해주네요. 그리고 남은 양으로 눈 살짝 묻혀서 이렇게 양 조절해주고 그 다음 남은 양으로 코 옆에, 코 옆에 이렇게 들어갈게요. 여기가 한 겹 바른 곳, 여기가 안 바른 곳. 제 피부톤에서 약간 자연스럽게 톤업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티가 나는 느낌은 아니죠. 둘이 비교했을 때. 커버력이 괜찮게 됐고 음. 예전에 킬커버 때는 아무래도 커버력이 너무 높다 보니까 약간 두꺼운 느낌이 들어서 제가 그 다음부터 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요즘은 엄청 얇게 뽑으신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이 퍼프에서 양 조절을 해준다는 느낌, 그리고 엄청 고르게 발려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느꼈을 때는 약간 밀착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한 겹 커버했을 때는 잡티 커버보다는 그냥 제 피부를 한 톤, 톤업 크림 버전의 쿠션을 발랐다, 그런 느낌으로 듭니다. 커버력은 괜찮은데 붉은기는 아직 덜 가려졌고 코 모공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가려졌다. 모공 커버는 괜찮아요. 잡모공 커버는. 근데 엄청 고르게 발린다. 그러면 바로 이 차 커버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양 조절할 게 없어.
처음에 얼굴에 이렇게 했을 때는 노란기가 돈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거를 바르면서 저한테는 약간 핑크 베이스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커버도 살짝 해서 촉촉촉촉. 그다음에 남은 양으로 퍼프를 찍을 때마다 퍼프 자국이 남아서 엄청 이것도 엄청 살살 해줘야 된다는 거. 이 차 커버를 하니까 코 모공이 완벽하게 사라졌어요. 그러면 여기가 이 차 커버한 곳, 여기가 안 한 곳. 이 차 커버를 하니까 잡티들, 흉터들 이런 것도 잘 가려졌고요. 근데 여기에 큰 잡티들 같은 경우 있잖아요. 여기 붉은기나 잡티 큰 것들은 못 잡아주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커버력이 높은 편이긴 하죠. 그 다음에 뭐 제 인중털 사이에 끼는 느낌, 들뜨는 느낌 하나도 없고요. 일단 피부가 엄청 매끈해 보여요. 그리고 광도 엄청 속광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보이시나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코 옆에 같은 경우는 약간 이쪽에 끼인 듯한 느낌은 보이는데 뭐 그렇게 심하게 보이지는 않아요. 커버력 같은 경우는 중상 정도 느낌이고요. 핑크 베이스가 많이 함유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붉은기 커버는 확실하게는 다 못해주는 느낌. 그 다음에 밀착력 같은 경우는 솔직히 밀착력은 잘 모르겠어요. 밀착력 좋은 거는 그거 알죠? 딱 바르는 순간 아! 어, 요놈 봐라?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건 약간 조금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반대쪽도 얼른 커버해 볼게요. 이렇게 한번 툭 했을 때에는 어? 너무 양이 많은 거 아닌가 싶었는데 퍼프가 양 조절을 잘해주는 느낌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제가 이때까지 리뷰했던 쿠션들 사이에서 얇은 편에 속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요즘 워낙 얇고 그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얘는 그냥 딱 중간? 코 양 조절하고 여긴 일 차, 여긴 이 차. 근데 광은 진짜 부담스럽지 않고 내 피부가 엄청 촉촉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럼 여기가 이 차 커버한 곳, 일 차 커버한 곳. 일단은 아 뭔가 아쉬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데 일단은 이 차 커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은 많은 브랜드에서 쿠션을 너무 잘 만들어가지고 뭔가 비슷한 것 같은데 뭔가 다른 것 같은 느낌 알아요? <laughs> 제가 말을 못해가지고 뭔가 결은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씩 이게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는 뭔가 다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진짜 어떻게 맛깔나게 해야 되는지가 관건이에요, 정말. 근데 막상 양 조절하면 많이 나오는 건 없어요. 그 옆에 그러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다 바르면서 느낀 점은 커버력 중상 정도고요. 그리고 이게 핑크 베이스가 저한테는 많이 느껴져가지고 붉은기 커버는 확실하게는 못 가려준 그런 느낌은 들고요. 그다음에 지금 벌써 눈끼임이 살짝 있는 정도고, 그다음 코 옆에 끼임 같은 경우도 엄청 살짝 있는데 그냥 그렇게 별로 티가 안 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밀착력 같은 경우는 아, 좋은 편은 아니라고 저는 느껴요. 얇은 편도 아니고요. 요즘 쿠션들이 너무 얇다 보니까 얇은 걸로 생각하면 약간 중간 정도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광은 어? 제 기초 케어 좀 잘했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광이 이렇게 납니다. 지금 시간 열한 시 사십삼 분. 그러면 전 다섯 시간 뒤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슉. 지금 시간 여섯 시 이십삼 분. 그러면 제 피부 상태를 한번 볼게요. 아까 전에 발랐을 때는 핑크 베이스가 합류돼서 조금 따로 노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제 피부랑 엄청 자연스럽게 되었습니다. 커버력 같은 경우는 붉은기가 살짝은 올라온 것 같고, 그다음에 시간이 지나니까 눈 위에 끼임은 점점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광 같은 경우는 거기서 더 기름지진 않은 그런 느낌이에요, 저한테는. 더 가까이서 보면 코 옆에 약간의 끼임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느낌이 드는데 처음에 발랐을 때 느낌이랑 지금이랑 엄청 그 피부 톤 자체가 틀려져서 이십일 호인데 좀 더 화사한 느낌을 좋아하신다 하면은 한 톤 더 높은 걸로 사는 거를 추천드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트러블 같은 경우는 인중 이쪽에 살짝, 그거 말고는 트러블 유발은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무너진 느낌이 약간은 저는 조금 뭔가 애매한 것 같은 느낌입니다. 건조한 느낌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팔자가 왜 이렇게 도드라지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전 세 시간 뒤에 저녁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슉. 지금 시간 여덟 시 십팔 분. 제 피부 상태를 한번 볼게요. 유분이랑 섞이면서 약간의 인중 쪽에 여기 털 쪽에 끼인 거나 아니면 코 옆에 몽글몽글하게 올라왔고 눈 끼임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 이런 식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드름 유발 같은 경우는 진짜 조그만하게 좁쌀 두 개 정도? 그거 말고는 여드름 유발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그러면 여기서 수정 화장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다크니는 살짝 있는 듯한 느낌이고요. 이게 처음 발랐을 때는 핑크 베이스 함유가 좀 많은 것 같다라는 느낌을 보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제 피부랑 자연스럽게 수정 화장을 했을 때에는 아까 전에 여기 그게 사라지는 게 보입니다. 그 다음 남은 양으로 눈, 코 커버를 해볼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코 옆에 퍼프가 코 옆에 세세하게 메꿔져서 이거 퍼프 모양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가 수정 화장한 거. 수정 화장이 진짜 엄청 깔끔하게 돼요. 처음 발랐을 때 그 느낌보다는 저는 수정 화장 할 때 이 느낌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수정 화장 너무 잘 된다 이거. 너무 이쁜데요? 어머? 나 클리오 다시 봤는데? 그럼 반대편도 수정 화장 해볼게요. 이걸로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코 살짝 묻혀서 그 다음에 코 옆에. 이게 아무래도 글로우한 쿠션이다 보니까 이쪽 면이 찍히는 느낌은 나지만은 이렇게 찍히면은 이렇게 평평한 곳으로 펴주면은 사라집니다. 찍힌 곳이. 그러면 이렇게 수정 화장 완성. 이게 수정 화장하니까 너무 이뻐요. 유분이랑 섞이면서 끼인 거나 들뜬 부분 이런 게 다 메꿔졌어요. 수정 화장으로. 너무 괜찮은데요? 그리고 이게 수정 화장 하면서 여기 잡모공들 있잖아요. 이것도 더 이쁘게 메꿔주는 느낌이에요. 이거 진짜 수정 화장용으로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광도 부담스러운 광이 아니고 내 피부가 좋아 보이게 만드는 그런 광이에요. 건조한 거는 약간 입가 쪽에 살짝 엄청 미세하게 땡기는 느낌 나지만 그렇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느꼈을 때는 색상이 약간 회기로는 느껴지는 그런 건데 신경 쓸 정도는 아닌데 진짜 수정 화장이 미쳤습니다. 너무 이뻐요. 다 메꿔줬어요. 다. 그 단점들을. 미쳤다. 너무 괜찮은데요? 지금철에 쓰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만 조금은 아쉬운 게 밀착력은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게 막 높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커버력 같은 경우도 수정 화장을 하니까 더 커버력이 올라가고 무튼 그냥 피부가 이뻐 보입니다. 여러분들 자세히 보실게요. 아까 전에 들떴던 그런 부분, 인중이나 코 옆에 그런 게 사라졌습니다. 클리오를 킬커버 때 완전 초창기 때 그 알죠? 뚱뚱한 쿠션처럼 이렇게 나온 거 그때 쓰고 제가 클리오를 조금 멀리 했어요. 저한테는 좀 약간 두껍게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다시 봤는데요. 쿠션들이 얇다 보니까 이것도 얇은 편에 속하는 그런 건 좀 아닌데 중 정도? 커버력은 클리오니까 클리오 킬커버 이름대로 상이고 그 다음에 밀착력은 제가 느꼈을 때는 좀 중하? 모공 커버 잘 되고요. 그 다음에 광 같은 경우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광이에요. 그래서 클리오를 좀 다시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럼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설명을 보면서 제가 느낀 점을 여러분들에게 말해볼게요. 첫 번째, 피부결은 물론 잡티까지 타고난 듯 커버 글로우. 엄청 쫀쫀한 제형이긴 해요. 엄청 크리미하고 일 차 커버했을 때는 커버력이 음, 요즘은 다 커버력은 솔직히 평타 치니까 음, 이렇게 했는데 이 차 커버하고 그 다음 수정 화장했을 때 이게 엄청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처음 발랐을 때 그 감동을 주는 쿠션이 있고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났을 때는 아, 별로여서 너무 아쉬웠던 쿠션이 있었는데 이거는 처음에는 그렇게 감동을 받진 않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수정 화장을 했을 때 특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방금 화장한 듯 산뜻한 long lasting 밀착. 요거는 수정 화장했을 때 네, 그냥 너무 이뻐요. 이쁜데 밀착 밀착력은 조금 저한테는 떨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스킨케어 성분에서 찾은 수분 결광. 이게 부담스럽지는 않아요, 전혀. 그냥 어? 너 오늘 화장 좀 잘 먹었다? 오늘 스킨케어 뭐 발랐어? 약간 그런 느낌의 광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가 있었는데 여기서 두 가지는 맞았는데 밀착력은 솔직히 조금 나한테는 아니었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거 수정 화장했을 때 너무 이뻐요. 마지막에 이렇게 감동을 주네요. 그러면 총정리. 첫 번째, 커버력. 커버력은 처음에 발랐을 때는 그냥 요즘 커버력들 다 좋으니까 그런갑다 했는데 수정 화장했을 때 빛을 발합니다. 두 번째, 모공 커버. 모공 커버도 잘 되는데 수정 화장하니까 더 이쁘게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얇은가. 요즘은 너무 얇은 쿠션이 많다 보니까 완전 얇은 쿠션이에요 라고는 말은 못하지만 중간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밀착력. 밀착력은 저한테는 중하 정도로 느껴져요. 내 피부랑 이렇게 촥 되는 게 아니라 엄청 애매하게 떨어져 있는 그런 느낌은 받습니다. 그 다음 광. 광도 어? 너 화장 좀 잘 먹었다? 너 스킨케어 뭐 발랐어? 크림 뭐 발랐어? 약간 그런 광이에요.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광입니다. 그 다음 색상. 처음에 발랐을 때는 어? 이거 핑크 베이스가 많이 함유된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제 피부에는. 근데 시간이 지나고 그 다음에 수정 화장할 때에는 저한테는 약간 회기가 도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피부에 따라서 틀리게 느껴지겠죠? 그 다음 건조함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입을 움직였을 때 조금은 땡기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지만 이것도 엄청 미세해요. 제가 요즘 구매하는 쿠션들이 여러분들이 댓글로 달아주시는 쿠션들 중에서 이제 제일 많이 언급이 되는 그런 쿠션들을 제가 구입을 하면서 이렇게 리뷰 영상을 찍고 있는데, 클리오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궁금하다는 댓글이 없었으면 저는 아예 클리오를 쓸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 때문에 보석을 찾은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딱 쓰기 좋은 것 같고요.
여름 되면 이 광이 좀 부담스럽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조금은 듭니다. 그러면 오늘의 리뷰 클리오 킬커버 메쉬 글로우 쿠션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